섞으면 18도.
혼자 이렇게 무섭기도 하고. 오늘 아침 진짜 완전 푹 잤습니다. 크로아티아 슬룬에 있는 호텔 미르자나 라스토케 호텔은 숙소 view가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묵었던 호텔 중에서 조식이 가장 맛있었습니다. 소세지부터 계란 그리고 버섯까지 있더라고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좋아하는 음악 한번 틀어주고요. 다시 일정을 시작하러 가보겠습니다. 선택 관광 중에서 블레드 호수에서 나룻배를 타는 코스를 그 꽃보다 누나에서 나왔었던 라스토케 마을로 가는 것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근처 카페에 들어와서 커피를 한 잔 마셔줍니다.
막 그런 게 있고.
먹을 때는 맛있고 좋았는데.
예, 역시 그래도 재밌으면 다음날 너무 힘듭니다.
컨디션 또 좋아지면 또 한잔 해야지.
예, 그쵸. <laughs> 이 라스토케는 아름다운 에메랄드빛 호수와 자연 폭포가 있는 물레방아 마을이라고 합니다.
수영장 10도. 섞으면 18도. 세계 수영장 온도가 다릅니다. 29도, 10도, 18도.
인근 하천의 맑고 차가운 물 덕분에 송어 양식이 발달하기도 한 곳입니다. 봄이나 여름에 와도 진짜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계속 걷고 있습니다. 하루 묵기에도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라스토케 마을 구경을 끝내고 이제 버스를 타고 플리트비체로 이동합니다.
Water streams and springs. So they are coming here to this point. First Lake Prošćansko.
아, 대단하다.
So that's the biggest waterfall.
물이 정말 맑고 깨끗하더라고요.
손 담궈 보시는 관광객분들도 많으셨어요. 크로아티아의 발칸반도 국립공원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유네스코 지정 자연유산이라고 합니다.
이 석회수래, 이 물이. 그래서 다른 것도 못 산대.
도시 시티 투어는 끝이 났고요. 여기 view는 대한민국 강원특별자치도의 크로아티아군, 크로아티아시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1시간 반 정도 걷는다 그랬지?
예, 1시간 반.
걸었나 우리?
가이드님께서 단체 사진을 찍어주셨어요. 보니까 그때 기억이 납니다. 트레킹을 끝낸 다음에 맛있는 송어를 먹으러 갑니다. 저는 민물고기를 못 먹는 줄 알았는데 진짜 제일 맛있었습니다. 모든 식사 중에 통틀어서 담백하고 맛있고, 아, 이것이 바로 송어구나 하고 깨달았습니다. 깨달을 것까지는 아니고 느꼈습니다. 식사를 끝마치고 블레드 성으로 이동합니다. 이때 저희 앞차가 러시아 관광객 버스였나 봐요. 그래서 짐 검사를 정말 한 명 한 명 싹 다 하느라 가지를 못하고, 원래 해 지기 전에 도착하는 게 목표였는데 변수가 생겨서 많이 늦어졌습니다. 근데 보통 이런 경우에 한국에서는 차를 좀 한 곳으로 뺀 다음에 빨리 돌아가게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건 제가 한국 사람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결국 다 늦어서 도착했고요. 근데 밤에 블레드 성은 아름답다고 하셨습니다. 뚜벅뚜벅 걸어 올라가 줍니다. 가이드님께 받은 표 사용해서 개찰구를 통과해 줍니다. 여기 안에도 크리스마스 장식을 예쁘게 해놨더라고요. 밤에 야경이 예뻐서 이렇게 영상으로도 담았고요.
첫날 식사를 같이 했었던 테이블 분들 선생님들이랑 사진 한 장 찍었습니다.
실패할 것 같은데요. 나는 두 병을 더 등록해야 되거든.
아, 세 분 하셔야 되죠?
실패 기운이야.
유럽 와서 생각해보니 피자를 한 번도 못 먹었는데 저녁으로 피자가 나와서 좋았습니다. 도착. 회전문 안에는 할로윈 장식들이 있었습니다. 2층 로비가 상당히 넓고 컸습니다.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오늘 제가 묵을 침대입니다. 이게 점점 갈수록 여행은 하지만 또 씻고 오겠습니다. 그렇지만 씻기 전에 또 창문 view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씻으려던 찰나 일행 선생님들의 방에 초대되었습니다.
우리의 우정을 다져보자.
<laughs> 간단하게 마시고 밖을 보니 눈과 비가 내리더라고요. 아, 이거는 숙소 밤 탈출 확정이다. 옷을 따뜻하게 갈아입어 줬습니다. 비가 부슬부슬 오고 있습니다. 불이 많이 꺼졌네요. 뒤가 숙소입니다. 저는 지금 비가 오고 있고요. 혼자 이렇게 유럽의 길을 걷는다는 게 무섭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뭐 그렇게 위험한 동네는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나온 이유는 아무래도 패키지 여행은 자유시간이 좀 없다 보니까 많이 피곤하지만 그래도 며칠 남지 않았기 때문에 혼자 나와봤습니다. 라면이 너무 먹고 싶은데 뜨거운 물 전기포트가 없네요. 핫워터 공짜로 주셨어요. 호돌돌돌 떨면서 아련하게 쳐다봤습니다. 물을 받았습니다. 조심히 들고 올라가 줍니다. 스프를 넣어줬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이때 기분이 진짜 좋았습니다. 패키지 여행 끝나고 나면 뭐 업로드 해야 되지? 고민하다가 음식을 해야 되나? 아, 근데 누가 내가 먹는 걸 본다고 그러지? 씻고 왔습니다. 점점 실내화가 살려달라고 합니다. 슬슬 내일 일정을 위해서 그만 자도록 하겠습니다.